지난 시간 망해버린 아구찌개. 콩나물을 삶은 후 물 버리는 걸 잊은 아차 싶어 물을 빼보았지만 역부족이었고 그렇게 탄생한 찌개는 시판 아구찜과 같은 맛.
사람 멍청이. 뒤늦게라도
그냥 맛있음. 물맛 많을 뿐. 그 결과 나는 남김없이 해치운 뒤
우동사리 추가요. 사장님 공깃밥 한 그릇만요.
미친 식욕을 폭발시켰고 끓인 뭇국과 덜어둔 아구 육수를 섞어
결국 다 먹었다. 끓여 식힌 뒤 냉장고에 보관했다.
이것은 내일 내 칼국수가 될 것이다. 이미 칼국수가 되고 있다.
등촌 느낌으로 칼칼하게 해봤다.
목감기로 지금 내 목도 칼칼하다. 이모 잘 먹지? 생각보다 나는 대식가다. 아니, 중식가 그쯤.
내 목표는 한 끼에 1인분만 먹는 거다.
생각보다 소박하다.
그런데 그게 힘들다. 내가 운동해도 안 빠지는 이유이다.
예쁘게라도 먹으면 먹방이라도 찍지. 이건 뭐.
그냥 돼지다.
내일은 뭘 해먹어야 하나?